이번 화정안보 포커스는 한미연합훈련은 어디로? 라는 주제를 가지고 전 한미연합사 부사령관이셨고 지금은 한국군사학회 회장님이신 임호영 대장님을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라 이렇게 신년사에서 얘기를 한 뒤 문재인 대통령이 한미연합훈련도 북한과 상의해서 할 수 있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이런 발언을 두고 아니 훈련을 적에게 물어보고 하냐, 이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연합훈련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먼저 이 훈련에 대한 의미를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군대에서 하는 훈련이기 때문에 군대라는 것은 어떠한 조직이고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고 그들이 훈련하는 목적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판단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 군대라는 것은 글자 그대로 전쟁을 위한 조직입니다. 대한민국에 다른 어떤 많은 조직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전쟁을 대비하는 조직은 군대밖에 없습니다. 클라우제비츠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전쟁은 상대방에게 나의 의지를 강요하는 것인데 그거의 수단은 폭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손자는 이 전쟁이라는 것은 국가의 대사이기 때문에 함부로 하여서는 안 된다. 잘 세밀히 살펴보고 신중하게 결정하여야 한다고 했고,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부전이 구린 지병이 선지선자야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것을 그대로 연결시켜보면 전쟁이란 것은 상대방에게 나의 의지를 강요하는 것인데 그 수단은 폭력이고, 이것은 일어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지만 만약에 일어났다면 최단 시간 내에 최소한의 피해로 승리를 쟁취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런 요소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군대는 이러한 전쟁을 준비하기 위한 조직인데, 이렇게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전쟁에 승리하기 위한 요소로 우리가 꼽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강인한 정신력, 전쟁을 하겠다는 또 승리하겠다는 강인한 정신력이 필요한 것이고, 두 번째는 적보다 우월한 전력, 무기체계가 적보다 우월해야 되겠죠. 세 번째가 실전적이고 강인한 훈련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 군대에서의 강인한 훈련을 하기 위한 임무는 군대가 존재하는 기본 임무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훈련은 자기 혼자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방이 있어야 그 상대방과의 훈련을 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이러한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그러한 적이 있는 훈련을 많이 해왔는데, 그것이 지금까지는 북한이었던 것이죠. 지금도 그렇지만. 따라서 우리는 북한을 상대로 한 그러한 훈련을 강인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미연합훈련이라는 것은 한미가 한미동맹을 근거로 해서 대한민국의 군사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위해를 가하는 적에 대해서 한국 군대와 미국 군대가 같이 하는 훈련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연합훈련은 양국이 상호 협의하여 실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아주 좋지 못했던 그러한 예가 뭐냐면 이천십팔 년 유월에 싱가포르 회담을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한미연합훈련의 그해 중단, 연기를 발표해버렸어요. 한국 정부와 충분한 상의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연합훈련을 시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안 좋은 전례를 남긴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여 우리도 우리 일방적으로 한미 연합훈련을 한다든가 안 한다든가 하는 것은 또 다른 잘못된 선례를 남기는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연합연습과 훈련은 한미가 상호 긴밀하게 협의하여 진행하도록 되어 있는 훈련이다. 그러나 국가는 국가 전략과 국가 이익을 위해서 훈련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팀 스피리트라는 훈련을 했습니다. 근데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팀 스피리트 훈련을 연기를 했고 구십오 년도에는 중단했습니다. 그거는 구십사 년도에 제네바 핵 기본 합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해는 북한이 비핵화를 제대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전제하에 한국과 미국이 상호 협의하여 훈련을 중단했던 것이죠.
예.
그러한 것들이 과거에 전례가 있지만 이것은 결국 한국과 미국이 협의를 한 겁니다. 북한과 얘기를 해서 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번의 경우는 시기적으로 좋지 않다는 거예요. 김정은이가 연초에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했으면 좋겠다, 중단하라라는 얘기를 뭐 북한이 계속 해왔던 얘기지만, 그러면서 대통령께서 연합훈련을 북한과 협의할 수 있다라는 뉘앙스의 말씀을 하셨는데, 협의라는 의미를 뭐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나오자 마.
그것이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인지 뭐 훈련의 방법과 시기나 이런 걸 조정한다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간에 북한의 어떠한 요구에 의해서 훈련이 조정될 수 있다 하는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적적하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고, 결론적으로 이 대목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러한 한미연합훈련이나 군사적인 훈련은 강한 군대를 만들기 위한 훈련이에요. 훈련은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좌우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의 예가 이천오 년도에 노무현 대통령이 해병대 일사단을 방문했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강한 군대가 있을 때 우리는 평화를 누렸고 그렇지 않을 때는 국가가 위기에 처했다. 강한 군대는 강력한 훈련을 통해서 유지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 예가 있거든요. 특히 양국이 같이 훈련하는 연합훈련은 또한 정치적인 수단이나 또는 거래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이 삼월에 예정대로 훈련을 어, 실시할 걸 이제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도 북한과 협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이인영 통일부 장관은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는 연기하자 이런 얘기를 해서 정부 내에서도 의견 통일이 되지 않은 것 아닌가라는 그런 얘기들도 있습니다.
연합훈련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훈련은 국방부의 소관입니다. 군대에 관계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서욱 장관은 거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책임과 권한이 있는 것이죠. 근데 서욱 장관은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올해 삼월에 한미연합훈련을 할 것이다. 그러나 북한과 상의하겠다, 협의하겠다 얘기를 했는데, 과거에도 연합훈련을 할 때 북한에 통보를 했고, 이것이 방위적인 훈련이고 우리나라의 준비태세를 갖추는 훈련이기 때문에 필요하면 너희들이 와서 참관을 하라 라고까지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국방부 장관은 그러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통일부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게 좀 적절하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통일부의 기본 임무가 통일 및 남북 대화, 교류, 협력, 인도 지원에 관한 정책의 수립, 북한의 정세 분석, 통일 교육, 홍보, 그 밖에 통일에 관계되는 문제를 한다라고 임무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연합 훈련에 대해서 통일부 장관이 연기를 하겠다, 또 연기를 하는 것이 좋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따라서 이것은 의견의 불일치라기보다 국방부가 이야기하는 것이 정부의 정식 의견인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미연합훈련과 관련해가지고 에브람스 한미연합 사령관은 실병력 없이 컴퓨터 지휘소 훈련만 해서 훈련이 컴퓨터 게임처럼 돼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최근에 했습니다. 사령관의 이런 의견은 어떤 배경에서 하신 거라고?
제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가 연합 연습이라고도 하고 연합 훈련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네.
이 연습과 훈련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연습이라는 것은 우리 군대 용어로는 작전술급 부대라고 하는데 대부대, 큰 부대가 연합 및 합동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작전을 기획하고 준비하고 시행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훈련이란 것은 소부대급, 전술제대급이라고 얘기하는데 소부대급 부대가 자기한테 부여된 임무를 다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말한다면 한미연합 연습이라고 얘기하는 게 적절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런 한미연합 연습은 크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봄에 하는 키 리졸브 훈련이라는 게 있었고 가을에 하는 을지 포커스 가디언 훈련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것은 시뮬레이션에 의해서 하는 대부대급 연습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소부대급 훈련이나 실병 기동 훈련은 Four Eagle 훈련이라고 해서 소부대급부터 대부대급까지 실병 기동 훈련을 해왔던 거예요. 근데 십팔 년 들어서부터 남북관계도 있었고 코로나 상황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실병 기동 훈련이 굉장히 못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의한 연습을 주로 하다 보니까 그런 우려를 하게 된 측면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고 심각한 문제인데, 지금 사격 훈련이나 전술 훈련을 주민들께서 또 국민들께서 반대를 많이 하세요. 우선 시끄럽고 재산상의 피해도 있고 생활상의 불편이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 훈련을 제대로 실시할 수 있는 훈련장 여건이 구비되지가 않는 겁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 특히 미군은 아파치 헬기가 우리 대한민국에 주둔하고 있는데, 이 아파치 헬기는 기동훈련을 해야 됩니다. 조종사가 주야간 훈련을 해야 됩니다. 또 사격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근데 야간 훈련하면은 시끄럽잖아요. 그 훈련장 주변에 있는 주민들이 반대하는 거예요. 사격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도 문제가 됐지만 포항에서 수송사격장에서 아파치 헬기 사격하는데 반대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미군 조종사는 그 훈련의 적정 시간을 다 자기가 훈련하지 못하면 자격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지휘관은 그 훈련을 보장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이러한 면에서 에이브람스 사령관은 실병기동 훈련이라든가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우려와 염려를 이야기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미군은 전쟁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한 군대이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훈련을 하지 못하면 자기 부하의 생명을 전쟁터에서 보장해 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훈련하지 못하는 곳에 군부대는 주둔할 수 없다라고 지휘관들은 생각을 많이 해요.
음, 네,
우리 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훈련하지 않는 군대는 존재할 필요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 실병 기동 훈련이라든가 사격 훈련이라든가 전술 훈련이라든가 야외 기동 훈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할 수 있는 여건이 보장되어야 할 것이고, 그러한 부분에서 에이브람스 사령관의 어떤 우려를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의 고도화라는 측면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작년 시월에 노동당 창건 칠십오 주년 기념 열병, 열병식을 했죠.
네.
그리고 올해 팔 차 노동당 대회 이후에 열병식을 했고, 근데 이 열병식에서 북한 애들이 뭘 들고 나왔냐면 세계에서 가장 큰 아이씨비엠을 들고 나왔습니다.
노동당대.
아이씨비엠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라는 것인데 북한에서 쏴서 만 킬로 이상을 날아와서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미사일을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 에스엘비엠, 이것은 잠수함에서 쏘는 미사일을 이야기합니다. 핵을 탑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분들이 아이씨비엠이나 에스엘비엠에 의한 전략적 핵에만 주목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병식에서 또 무엇을 보였냐면 신형 전차를 북한 애들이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와 같은 비슷한 전투복을 입은 군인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삼백 밀리미터, 육백 밀리미터 대구경 방사포를 보여줬어요. 이건 뭐냐면 지금까지는 우리가 그들이 경제적인 그러한 문제 때문에 재래식 전력은 현대화되고 있지 않다라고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얘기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북한은 끊임없이 이러한 재래식 전력도 현대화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한미 연합훈련을 통해서 준비해야 될 것은 사실 핵에는 핵으로 대비하는 겁니다. 재래식 전력을 가지고 핵을 대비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현실적으로 핵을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수출 주도형 경제 체제를 가지고 있고 세계 엔피티 핵 확산 금지 체제에 가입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따라서 이것은 미국과 같이 핵 우산 속에 들어가서 핵 확산 억제 정책과 한국에 맞는 맞춤형 억제 전략으로 제어를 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한 훈련을 한 파트로 해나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같은 연합훈련은 북한이 가지고 있는 다섯 개 오 대 위협, 미사일, 생화학 무기, 그다음에 장사정 포, 기계화 부대, 그리고 특수전 부대, 이런 거에 대비한 훈련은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연합 연습과 훈련을 계속 실시하면서 대비를 해야 되는 것이죠. 북한은 변한 게 없다는 거예요. 더 강화되고 있다는 것이고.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부분에서 지금 현재의 상황이 훈련하는데 이렇게 녹록치 못하다. 뭐 꼭 정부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이 지금 굉장히 불비한 여건인 것이죠. 그러한 부분에 대한 것은 국방문화 후배 군인들이 열심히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해나가야 한다.
예정되어 있는 한미연합연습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연합연습에 관계되는 나라가 세 개의 나라가 있죠. 미국이 있습니다. 한국이 있고 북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변했어요. 트럼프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연합훈련을 정치적인 또는 경제적인 수단과 거래로 삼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바이든은 자유민주적 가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국제적 연대와 동맹을 소중하게 생각을 하면서 미국의 전 세계에 대한 역할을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동맹을 강화하고, 이러한 측면을 보게 되면 연합훈련에 대해서도 트럼프 때와는 다른 그러한 기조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새롭게 국방부 대변인이 된 그 서펄 국방부 대변인이 군사적 대비태세는 국방부의 최우선 순위이다. 북한의 지속적인 핵과 탄도미사일 개발은 미국과 한반도의 큰 위협이다. 훈련은 연합 동맹 준비태세를 보장하는 유일한 방법이고, 오늘 밤 당장 싸울 수 있는 그런 준비태세를 갖추는 것이 군의 기본적인 임무이다. 이런 것에 따라서 한미연합훈련은 시기와 규모와 내용이 한국과 미국의 결정에 의해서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은 이렇게 변한 거죠. 자, 그러면 한국의 입장이 기존처럼 연합훈련에 만약에 좀 소극적이라면 미국과 상당한 불협화음을 낳을 수 있겠죠. 미국은 한국 정부가 어떠한 대응과 조치를 할 것인가를 지켜볼 것입니다. 북한은 미국은 어떻게 할 것이며 여기에 따라서 한국은 어떻게 대응할 것이고 연합훈련에 대한 자세를 가질 것인가를 지켜볼 거예요. 따라서 이것이 어떠한 형태로 어떠한 방법과 규모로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연합연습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수년 이내에 북미 관계, 한국과 북한과의 관계, 이러한 모든 관계를 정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그러한 요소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번 훈련은 굉장히 중요한 시금석이 될 수 있는 훈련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연합훈련이나 또 군대의 훈련은 군대가 존재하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반드시 강인하게 해야만 되는 그런 훈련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훈련이라든가 연습이 정치적인 거래의 수단이나 이런 것이 되어서는 안 되고, 군대가 자기 스스로의 능력을 갖추고 국가를 방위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훈련은 보장을 받아야 되고 항상 최상의 상태에서 실전적으로 훈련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것은 연합훈련도 마찬가지다 하는 것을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